の입니다. の를 끝을 올렸을 때와 내렸을 때의 의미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끝을 올렸을 때 예문으로 일단 보시면 行ったの? 응, 行ったの. 자, 보세요. 行ったの の를 썼고 물음표, 그러니까 끝을 올렸어요. 갔어? 라는 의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응, 行ったの, 응, 그래, 行ったの 끝을 내렸죠. 응, 갔어 라는 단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끝을 올리는 것과 내리는 것이 의미 파악에 있어 중요합니다. 자, 예문을 하나 더 보시면 どこ行くの 어디가 라는 뜻입니다. どこ行くのコンビニへ行くの 끝을 내려야겠죠. コンビニへ 편의점에 가 요렇게 해석을 해요. 이 の는요 주로 여성이나 어린이가 많이 사용합니다. 여성이나 어린이가 많이 사용하는 경향이지 남성이 전혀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말은 아닙니다. 그래서 끝을 올렸을 때는 의문이나 확인, 이렇게 끝을 내리면 가벼운 단정을 나타냅니다. 접속은요, 보통형의 접속이에요. 보통형은 정중형에 반대되는 개념으로 반말체입니다. 그러니까 현재형이라든지 과거, 부정 이렇게 다양하게 접속할 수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일단 の를 제가 의문으로 해석하지 않고 단정, 끝을 내린 단정으로 요거를 다 해석을 일단 해보겠습니다. 명사는 보통형에 접속하고요. 명사는 バスの 이렇게가 아니라 뭐가 왔죠? 나, バスなの 나의 별표합니다. 나는 여기서 의미가 있지 않습니다. 단순히 연결하기 위한 연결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バスの 아니라 バスなの입니다. 버스야. バスだったの 과거형이죠. 버스였어. バスじゃないの 자, じゃない 부정이죠. 버스가 아니야. バスじゃなかったの 버스가 아니었어. 부정의 과거입니다. 버스가 아니었어. 자, 명사 보통형에 접속합니다. 요거 다시 읽어볼게요. バスなの, バスだったの, バスじゃないの, バスじゃなかったの. 자, 이 형용사도 보통형에 접속합니다. 그래서 상냥하다, 優しい 뒤에 그대로 옵니다. 優しいの, 상냥해. 優しかったの, かった가 붙어서 과거형이죠. 상냥했어. 優しくないの, 상냥하지 않아. 부정이죠. 優しくなかったの, 부정, 과거입니다. 상냥하지 않았어. 자, 이 형용사 보통형에 접속하고 읽어보겠습니다. 優しいの,優しかったの,優しくないの,優しくなかったの. 자, 이제 나형용사입니다. 나형용사도 보통형에 접속하는데요. ハンサムなの, 핸섬해 라고 할 때 나형용사는 보세요. なの의 형태입니다. ハンサムなの.
그리고 과거형 ハンサムだったの. 부정형입니다. 핸섬하지 않아. ハンサムじゃないの. 그리고 부정과거 핸섬하지 않았어. ハンサムじゃなかったの. 자, 요거 읽어봅니다. ハンサムなの, ハンサムだったの, ハンサムじゃないの, ハンサムじゃなかったの. 자, 이번엔 동사입니다. 동사 食べるの 이렇게 기본형, 사전형에 바로 붙을 수 있고 食べたの 과거죠. 먹었어 라는 과거. 食べないの 부정이죠. 먹지 않아. 食べなかったの 부정 과거, 먹지 않았어. 동사 보통형에 접속하고 읽어보겠습니다. 食べるの, 食べたの, 食べないの, 食べなかったの. 자, 예문입니다. 먼저 의문으로 해석되는 거. 그러면 끝을 다 올려야겠죠. 이렇게 물음표가 붙습니다. どうしたの? 많이 회화에서 볼 수 있어요. どうしたの? どう는 어떻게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하다라는 동사 する, 그것의 과거형 した. 어떻게 한 거야? 즉 무슨 일이야? 라고 해석합니다. どうしたの?何してるの? 자, 何는 무엇이고요. 하고 있다, している입니다. ている가 와서 뭐뭐 하고 있다 라는 뜻이에요. 하다라는 동사 する가 している 하고 있다. 그러면 회화에서 이 이를 생략할 수 있습니다. 何してるの 끝에 の가 붙어서 이제 의문을 나타내겠죠. 뭐 하고 있는 거야? 뭐 하고 있어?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何してるの?もう学校終わったの? 뭐 벌써 学校 학교 終わる 끝나다입니다. 終わる의 과거 終わった 그리고 문장 끝에 の를 써서 끝을 올렸죠. 의문으로 해석합니다. もう学校終わったの 벌써 학교 끝났어? 라는 의문이 되었어요. もう学校終わったの?本当に美味しいの? 자, 보세요. 이 형용사 뒤에 이렇게 の가 왔고 끝을 올리며 의문이 됩니다. 그래서 本当に 정말로 美味しいの 맛있어. 本当に美味しいの? 자, 이번에는 끝을 내려서 단정입니다. 회화에서 많이 쓰는데요. そうなの. 보세요. そう는 사전에 찾으면 그렇게 라는 뜻입니다. 그렇게야 예요. 그러면 そう 뒤에 の가 その가 오지 않고 자, 연결어 무엇이 왔죠? な가 왔어요. そうなの라고 해서 그렇게야, 즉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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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는 뜻입니다. そうなの 이거를 통으로 외워도 좋습니다. 맞아. いいえ違うのいいえ 아니야 違う 다르다. 그래서 の가 왔죠. 違うの 아니야 달라. いいえ違うの.
오나카 스이타노, 오나카 배, 비다라는 동사, 공간이 비다, 비다라고 할 때 すく예요. 그 동사의 과거형 すいた, 배가 비었다, 즉 배고프다라는 뜻이고요. 오나카 스이타노 끝을 내려서 단정, 배고파입니다. 오나카 스이타노. 자, 이제 참고로 알아놓아야 할 것이 이건 참고입니다. N4 수준에서는 어려울 수 있고 그 이상의 분들이 하시면 됩니다. 상대방을 설득할 때 강한 어투로 이제 끝을 내려서 뭐뭐인 거야 설득할 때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野菜もちゃんと食べるの. 野菜も 채소도 ちゃんと 제대로 食べる 먹다인데 이제 の를 쓰고 끝을 내렸어요. 먹는 거야 라고 해서 강한 어투입니다. 野菜もちゃんと食べるの。そうと決めたら早く実行するのよ。そう는 그렇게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と는 뭐뭐라고, 그렇게라고, 決めたら決める 결정하다. 그러면 たら가 붙어서 결정했으면, 그렇게 결정했으면 早く 빨리 実行する 실행하다. 그리고 の가 왔죠. 그래서 実行するのよ. 문장 끝에 よ를 쓰면 강조라고 했습니다. 実行するのよ. 실행하는 거야. 이건 이제 상대방을 설득하는 강한 어투입니다. そうと決めたら早く実行するのよ。